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최강 공룡 합체 다이노코어 물놀이 색칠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로 그리는 신기한 색칠놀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첫 장을 넘겨보겠습니다. 자, 물놀이 색칠북 놀이 방법이 나와 있네요. 먼저 물놀이 펜을 준비를 해볼까요? 자, 물놀이 펜은 준비가 되었고요. 먼저 첫 번째 물놀이 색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놀이 색칠은 우리의 주인공 다이노코어 렉스와 친구들이네요. 자, 다음 장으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다이노마스터 렉스가 나와 있고요. 우연히 다이노코어를 만나 새로운 다이노마스터가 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또 두 번째 물놀이 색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물놀이 색칠을 해봤고요. 다이노코어 합체, 디버스터, 메가 디버스터 이렇게 제목이 되어 있고요. 다음 장으로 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또 보시면 다이노코어, 티라노코어, 강인한 정신을 가진 다이노코어의 리더이다. 샤벨코어, 급한 성격과 빠른 스피드가 특징이다. 스테고코어, 강한 힘과 달리 소심한 성격을 지녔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물놀이 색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색칠도 해봤고요. 제목은 디버스트를 완성하는 브라키오와 안킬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다음 장으로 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에는 다이노 튜너가 나와 있네요. 다이노 디스크의 힘을 디버스트에게 전달하는 변신 기계. 다이노 디스크, 다이노코어의 힘을 간직한 신비의 디스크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네 번째 물놀이 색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물놀이 색칠 해봤고요. 제목은 다이노코어 합체 완성 울트라 디버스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또 다음 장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편에 보시면 디버스터 나와 있고요. 2단 합체 로봇 디버스터 티라노, 디버스터 샤벨, 디버스터 스테고 이렇게 나와져 있네요. 자, 그럼 다섯 번째 물놀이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물놀이 색칠 제목은 지구를 노리는 자, 지키는 자, 카야 대 카야 대 렉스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장 넘겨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장에는 메가 디버스터 3단 합체 로봇이 나와 있고요. 메가 디버스터 티라노, 메가 디버스터 샤벨, 메가 디버스터 스테고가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 여섯 번째 물놀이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물놀이 색칠 제목은 우리는 지구를 지키는 울트라 디버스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마지막 장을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넘겨보시면 울트라 디버스터 5단 합체 로봇, 울트라 디버스터 스테고, 울트라 디버스터 샤벨, 울트라 디버스터 티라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옆에는 각 그림의 제목이 나와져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공룡 합체 다이노코어 물놀이 색칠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고요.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